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현호프로입니다. 프로처럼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영상을 만들었었죠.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팔을 어깨에 달고 흔들어주면 정말 여러분들도 잘 치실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좋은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팔과 몸의 1대1 비율의 스윙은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면서 몸의 회전은 이미 끝이 났는데 클럽은 지금 반밖에 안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채를 이렇게 다시 한번 들었다가 쳐야 되잖아요. 그럼 얼마나 타이밍이 안 맞고 팔과 몸의 싱크가 깨지겠어요. 타이밍 자체가 안 맞고요. 사실 여기서 한 번 더 들려고 할 때 공을 치려는 그 감각적인 동작들은 다 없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팔을 몸에 달고 흔들듯이 치셔야 되는데, 그러면 흔들듯이 스윙을 한다는 거는 근데 이제 팔을 흔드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팔을 잘 어깨에 달고 다닐 수가 있을까요? 팔을 잘 어깨에 달고 스윙을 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럼 어드레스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이 클럽과 가만히 있는 내 몸을 어딘가는 이제 시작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렵단 말이에요. 흔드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때는 클럽 헤드가 단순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헤드가 약간 시작할 때 몸이 이렇게 돌아가면 클럽이 약간 이렇게 닫힐 것 같은 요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제가 생각할 때는 한 10도 정도만 닫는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몸이 돌려고 하면, 몸이 움직이려고 하면 채가 약간 닫힐 것 같다가 쓱 똑바로 되면서 올라가요. 다시 한 번 더. 클럽이 닫힐 것 같다가 올라가. 몸이 등뼈가 살짝 회전을 하면 그 몸에 의해서 딸려오거든요. 클럽이 딸려올 때 이런 약간 파동이 생겨요. 파동. 이걸 이제 1차 파동이라고 하면 이 파동이 한 번 흔들리고 두 번 흔들려서 넘어오고 세 번째 이렇게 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파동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리본 알죠? 이게 막대기에 줄 달려 있는 거. 한 번 그걸 딱 흔들면은 이렇게 흔들어주고 그 끝까지 이렇게 다 흔들려서 가죠. 그게 이제 1차, 2차, 3차 파동이 계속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제 그 파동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파동으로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거 팔을 이렇게 흔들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이렇게 흔들기가 어려우니까, 팔을 달고 다니는 게 어려우니까 몸을 살짝 돌리면 채가 파동이 이렇게 일어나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스윙의 시작이 어떻게 돼야 팔을 처음부터 끝까지, 스윙의 처음부터 끝까지 잘 달고 다닐 수가, 매달려 다닐 수가 있는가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파동을 이용하는 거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클럽은 가만히 있으려고 하고 몸은 회전을 하려고 하면 채는 약간 미세하게 살짝 닫혀요. 그러니까 닫힌다기보다는 약간 이런 기분이 나와요. 원래 있던 헤드보다 살짝 아주 미세하게 살짝 닫히는 느낌으로 쭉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다시. 그러면 어떻게 되죠? 백스윙이 이렇게 원피스로 가죠. 원피스로 가는 거예요. 보세요. 원피스로 가죠. 이걸 보통 연습할 때 채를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실제로 칠 때는 또 이렇게 하긴 힘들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파동을 만들면 이런 느낌 정도가 되겠죠. 약간의 파동을 만들면 이런 느낌 정도가 되겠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서 스윙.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팔을 잘 달고 다닐 때는 항상 스윙의 시작이 이렇게 편해야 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훨씬 공치기가 좋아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여기다 물병 하나를 뒤에다 두고 그 물병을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는데 물병이 나가고 나면 이제 채가 이제 걸려있는 데가 빠지니까 휙 올라가죠. 그래서 백스윙은 약간 살짝 이렇게 던져지듯이, 백스윙은 살짝 던져지듯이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면 알아서 콕도 잘 저절로 되고 약간의 힌지를 약간 섞어서 하셔도 되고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파동을 만들면 헤드가 한번 닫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할 때 막 흔들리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조금씩 하다 보면 실제로 헤드가 많이 이게 닫히지 않고 올라가도 자연스럽게 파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흔들리고 여기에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파동. 1차, 2차. 그래서 1차 파동에서 자연스럽게 뭐 shallowing이라든지 뭐 top에서 뭐 힌지라든지 뭐 손목을 받치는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흔들어지는 팔에 달려다니는 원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도 마찬가지로 다운스윙에서도 우리가 팔에 어깨가 이렇게 달고 다니는 스윙을 배웠잖아요. 그럼 백스윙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스윙의 시작이 반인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잘하면 여러분들도 공을 누구나 잘 칠 수가 있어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헤드를 잘 보세요. 헤드가 살짝 닫히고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